아, 네, 안녕하세요. 경매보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그 서울 성북구 성북동에 위치한 근린시설 꼬마빌딩 경매입니다. 어, 서울의 대표 부촌인 한남동, 이태원동, 그리고 성북동 이 전통 부촌에 있는, 나와 있는 꼬마 빌딩인데요. 어, 시세 대비 토지 가격이랑 건물 가격이 저렴하게 나와서 신건 제일 차 아직 유찰되지 않는 가격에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 갖고 왔습니다. 물건은 근린시설이고요. 토지 면적 오십 평, 약 오십 평이고 건물 면적은 구십구 평인 약 백 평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정가는 아직 유찰되지 않은 지금, 어, 일 회에 십억 육천만 원 정도 지금 감정가가 나와 있습니다. 물건 현황 좀 보겠습니다. 일단 성북동에 위치해 있고요. 성북동 삼백 번지 중에서 삼백삼십 번지가 이제, 어, 정재계, 어, 재벌가 분들께서 이제 살고 계신 지역이죠. 삼백오십 번지는 약간 조금 비선호 지역이지만 그래도 근처에, 어, 카페나 베이커리 등등이 조금 생기고 있는 그쪽 지역입니다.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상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은 여기는 지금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이다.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인데 이렇게 근생 건물로 지은 거는 꽤 괜찮은 물건이라고 전 보여집니다. 그리고 대지는 오십 평, 약 오십 평에 지금 돼 있고요. 건물은 지하 일 층, 그리고 일 층, 이 층인데 사진을 보시면 좀 이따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어, 지하 일 층이 현황 일 층이다. 그리고 이 층, 현황 삼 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성북동의 꼬마빌딩 삼 층짜리 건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제시의 건물이 여기 어디야? 그 경매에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일 층이 이십이 평에 구 평 더하면 일 층만 삼십 평 넘고 이 층도 삼십 평 넘고 이렇게 하니까, 어, 전체적으로 다 카페 또는 식당으로 사용할 수 있는 괜찮은 규모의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물건 현황 중에서, 어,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지금, 어, 제시의 건물이 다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동측에 구에, 구에서 십 미터, 십일 미터 도로와 접해 있다. 이 말은 차가 그 왔다 갔다 양차선으로 이 차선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꽤 큰 도로, 소로에 접해 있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지금 아마 소유자분께서, 어, 실제 영업하시면서 또는 영업을 안 하시면서 지금 거주를 하신 걸 판단이 되는데 이거는 현장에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를 보면, 어, 꽤 많은 근저당이 잡혀있죠. 선순위의 농협, 후순위의 대부, 삼순위의 저축은행, 이 규모를 다 합하면 이십억, 삼십억이 되는 근저당 그리고 채권액이 잡혀있기 때문에 감정가가 십억이라고 본다면 쉽게 취하되기는 어렵다. 동시에 우리 뭐 만약에 그 낙찰을 받게 된다 그러면 낙찰다 깨서 뭐 인수할 어떠한 뭐 채권이라든지 압류다, 압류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여기를 보니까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즉 낙찰자 입장에서 낙찰 받았을 때 안전한 물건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본건 사진입니다. 어, 현황 일 층이죠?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보여지고, 이쪽에 조그만 대문이 있는데 나중에 이 대문을 헐고 여기다가 주차를 할 수 있는 한 두세 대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보여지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옆 건물에 한번 포인트를 잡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이 물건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일 층이 지금 현황 지하가 지금 현황 일 층으로 되어 있고, 이 층, 삼 층이 이렇게 멀쩡한 건물 지어져 있죠. 그리고 그 위에 옥탑, 이렇게 미상 건축물들이 있는데 창고나 아니면 뭐 어떠한 보관하려는 그런 걸로 지금 사용되는 보여집니다. 이거는 다행히도 그 경매 물건에 포함이 되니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지적도를 한번 보면 이렇게 노랗게 성북구 또는 서울시에서 도로가 이렇게, 어, 구에서 십일 미터 도로가 잡혀 있다. 차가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는 쌍방 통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죠, 물건 여기? 로드뷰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차가 이렇게 올라오고 차가 이렇게 내려가고 이 차선입니다. 그리고 지하지만 여기는 현황 일 층, 여기 입구가 보이네요. 그리고 왼쪽에 외부 철제 계단 하나 뽑아놔서 이렇게 이 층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리고 삼 층, 그리고 저 위에 살짝 보이는 게 아까 제시외 항목인 창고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문이 있죠? 추후에 만약 낙찰을 받고 리모델링 한다면 이 대문을 좀 헐고 여기 안에 차를 한 두 대 또는 세 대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어, 그래서 나중에 근생 건물 활용하더라도 주차장 문제는 큰 문제가 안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물건입니다. 여기 옆에 카페가 보이시죠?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꽤 상업 중이고 블로그에도 많이 후기가 남겨있는 카페인 것 같아 제가 로드를 한번 띄워봤습니다. 이 카페입니다. 이 물건이 현재, 어, 십억에 바로 나와 있고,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있진 않죠? 한 오십 센티미터 띄어서 아마 건축을 한 것 같습니다. 이 바로 옆에 이렇게 지금 현황 카페 삼오공이라는 카페가 이렇게 운영 중인데, 이 내부 들어가면 이제 여기 카페가 있고 여기도 카페가 있는데, 여기 위에 주차장 위에 공간에 전체적으로 그 위에 어, 차양막이랑 이렇게 천막을 씌워놔 가지고, 그리고 외부 발코니를 빼가지고 지금 여기에 밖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도 되는 테이블을 제가 인터넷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야외 테라스라고 볼 수 있죠. 커피숍 하면서 간단하게 케이크 이런 것들 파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어, 이 건물입니다. 이쪽이 경매에 나온 물건이고 바로 옆에 꽤 괜찮고 으리으리한 카페가 지금 영업 중이다 라고 보여주고요. 어, 여기도 로드뷰인데 이쪽은 이제 개인이 운영하는 어, 미술관 또는 전시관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 물건이 이제 경매에 나왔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보면 어, 아마 아실 수도 있는데 성북동 카페라고 치면 제일 첫 번째 또는 두 번째로 뜨는 그 조셉의 커피나무라고 하는 꽤 유명한 카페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낙찰 받고 나서 입찰, 그러니까 리모델링 컨셉을 잡을 때 뭐 이런 카페라든지 이런 전시관이라든지 이 유명한 조셉 뭐 커피숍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거를 구상할지 이게 벤치마킹하면 꽤 괜찮을 거라 보여지는 그런 물건입니다. 성북동 간단하게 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어, 성북동 중에서 이동 안에서 왼쪽 밑에 있는 성북동 삼오공 번지에 위치해 있는 물건입니다. 주로 성북동 부촌이라고 한다면 두 갈래로 볼 수 있죠. 이쪽 부분 그리고 이쪽 부분 볼 수 있는데, 특징이 바로 뭐 핀란드 대사관, 뭐 폴란드 대사관, 뭐 독일 대사관, 그리고 이쪽에 일본 대사관, 그리고 그 유명한 그 한 사오십억 정도 하는 그 타운하우스인, 그러니까 즉 고급 빌라인 게이트 힐즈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성북동의 제일 유명한 절인 옛날에 그 법정 스님께서 만드신 절이죠. 이게 길상사, 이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전통적인 서울 부촌이다 라고 보여지는 곳에 나와 있는 여기 커피숍 물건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여기 가게예요. 바로 밑에 있어요. 걸어서 일 분 거리에 조셉의 커피나무라는 그런 가게가 있는데 블로그 리뷰가 백구십오 개고 어, 꽤 평들도 괜찮고 전망도 괜찮게 나올 거라 보여집니다. 여기 한번 입차, 그 임장 가실 때 여기 한번 들리셔서 커피 드시고 그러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성북동의 제일 유명한 어, 베이커리 카페죠. 성북동 카페 치면 제일 처음 나오는 게 수연산방 그 밑에 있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가 이 성북동 빵 공장인데 예전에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어, 꽤 맛있더라고요. 여기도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조금 더 넓게 지도 한번 보자면 위치는 여기가 광화문, 여기가 종로 삼 가, 뭐 종로 오 가 이쪽이겠죠? 그 위에 북촌동, 북촌 여기 북촌 한옥마을 있고, 경복궁을 중심으로 서촌, 오른쪽에 북촌, 그 위에 삼청동, 삼청공원이 있고, 이렇게 쭉 올라와서 북악스퀘어 타고 올라오면 이쪽에 이제 성북동, 부촌이 시작됩니다. 이쪽에 여기 카페들과 베이커리 카페들이 많아질 것 같고, 어, 특히 요즘에 이제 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 점점 사람들이, 어, 좀 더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산림이라든지 이런, 어, 산에 근접해 있는 그런 주택이라든지 산에 근접해 있는 카페나 베이커리가 이런 언, 언택트 측면에서 더 건강하고 좀 요즘에 사람들 모이지 않잖아요. 그래도 앞으로도 이게 트렌드가 사람들이 점점 모이는 밀집 지역보다는 이렇게 주변에 산과 강들이 있는 지역에, 특히 서울 안에서 중심부에서, 어, 조금 더 각광을 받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간단하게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서울 용산구 성북동에 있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오타가 났어요. 서울 성북구 성북동이에요. 서울 성북구 성북동에 있는 평 이천만 원짜리 통 꼬마 빌딩 경매이다. 십억밖에 안 합니다. 평 오십 평인데. 근데 이 특징이 있어요. 이게 왜 괜찮냐? 건물 연면적이 아까 일, 이, 삼 층 그 위에까지 포함해서 백 평이나 가까이 되는데, 현재 이 규모로 신축을 하라고 한다면 서울에서 어, 직영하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이제 맡기잖아요. 건설사랑 맡기는데 건축회사가 일반 소규모 자영업자들하고는 계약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정도 우리가 합법적으로 건축하려고 한다면 종합건설 면허가 있는 업체랑 계약을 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삼, 삼백오십 또는 사백오십의 근생 건물을 지을 수 있다고 한다면 이 종합건설사랑 계약을 하면 평 오백오십에서 육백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신축을 고려했을 때 우리가 백 평을 질러 한다면 건물 신축 비용만 육억 소요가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는 허가 비용, 그리고 건물 나중에 등기 비용 이런 것들이 다 제외된 금액이 순 건축 비용은 육억이 들어간다. 이런 물건입니다. 그 주변에 토지 시세를 제가 띄워보니까 한 삼천만, 삼천오백 정도 이렇게 보여지는 지역이고요. 어, 매수한 다음에 두 가지 방향을 본다면, 매수한 다음에 리모델링 하고, 그러니까 외벽만 하면 돼요. 외벽이랑, 그러니까 두 가지 방향이 있어요. 일단 매수한 다음에 리모델링 하고 나서 만약에 본인이 또는 본인 가족이 이렇게 뭐 커피숍이나 뭐 빵집을 운영해 봤다거나 아니면 베이커리 쪽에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베이커리 카페 직접 운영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벤치마킹 할 그런 카페들은 조셉의 커피나무, 그리고 제이스 케이크, 성북동 빵공장 이런 데 한번 보시면 윤곽이 잡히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어, 외벽을 리모델링하고, 지금 이천팔 년 건물인가 십 년밖에 안 됐는데 외벽에 옛날 그 빌라 그 뭐 현무암 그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육, 육백 개, 육백, 육백각, 육백각으로 붙인 것 같은데, 이게 요즘에 트렌드를 좀 반영하지 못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외벽만 한 이, 삼천 정도 발라가지고 외벽만 좀, 어, 다시 좀, 좀 트렌디한 벽돌 같은 걸로 리모델링하고, 그리고 나서 내부는 정리만 하고 부동산에 내놓는다면, 어, 임차인을 나중에 카페나 아니면 베이커리 카페 할 분 임차인을 받고 나서 한 사 년 정도 돌린 다음에 추후에 이 건물 자체를 다른 분들한테 통매각하면, 만약에 십억에 사고 추후에 리모델링 한다면 한 삼, 사천 들어가고 부대 비용 한 이, 삼천 들어가면 한 max 한 십일억 정도 들어가고 임차인 받고 난다면 나중에 이거를 한 십오억에서 한 십육억, 칠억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건물이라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근린생활시설이죠. 근린생활시설이기 때문에 이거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 그래서 현, 현행 지금 법상, 어, 대출 나오는데 그렇게 큰 지장이 없을 거로 이렇게 보여지고, 어, 그래서 꽤 괜찮은 지역이다. 그리고 꽤 괜찮은 지역이고 앞으로 이렇게 좀 서울 도심지 내 카페나 단독주택이 좀 더 귀해질 것 같아요. 이게 앞으로 트렌드상 코로나가 없어진다 하더라도 이게 사람들이 점점 이제 도심 밀집에 있는 뭐 빌딩이나 커피숍 안에서 이렇게 뭐 수십만 모여서 이렇게, 어, 콘크리트 공장 안에서 뭐 이렇게 커피숍이나 모임을 갖는 것보다 주변에 뭐 산, 남산이나 이렇게 북한산, 북악산 이런데 좀 부촌이죠. 이런데 근접해 있는 커피숍이나 뭐 전시관, 이렇게 베이커리 카페 등이 나중에 이런 수요가 점점 증가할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상 경매보이 인사드리고요. 어, 좋아요 그리고 아, 구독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